거란의 명장, 소배압, 교과서와 다르게 뛰어난 무력과 정치력을 겸비한 인물 소배압은 고려 거란 전쟁 당시 거란의 총사령관으로 활약한 인물이다. 그는 일 차, 이 차, 삼 차 고려 거란 전쟁에 모두 참여하여 거란의 승리에 기여했다. 특히 이 차 고려 거란 전쟁에서 개경을 함락하고 현종을 사로잡는 데 성공하여 거란의 최전성기를 이끌었다. 그러나 교과서에서는 소배압을 무능한 적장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다. 특히 삼 차 고려 거란 전쟁에서 강감찬에게 패배하고 갑옷을 버리며 도망친 사건을 근거로 소배압을 비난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러한 평가는 소배압의 전체적인 업적을 고려하지 않은 편견에 불과하다. 소배압은 뛰어난 무력과 정치력을 겸비한 인물이었으며 거란의 발전에 크게 기여한 인물이었다. 소배압의 가문과 출신. 소배압은 거란 황실의 외척으로 황후술류씨에서만 배출되었으며 황제들은 야율씨, 황후술류씨로 구성되었다. 소배압의 가문은 거란의 정통 귀족 가문으로 소배압의 아버지인 소양규는 요나라의 개국 공신이었다. 소배압은 구백오십 년경에 태어났을 것으로 추정된다. 그는 어려서부터 무예에 뛰어났으며 여러 전장에서 활약하면서 공적을 쌓았다. 이러한 공적으로 소배압은 요나라 성종의 신임을 얻었고 거란에서도 권력을 행사하며 영향력을 키웠다. 일 차 고려-거란 전쟁. 소배압은 구백구십삼 년 고려와의 교류를 차단하고 강동 육주를 빼앗기 위해 일 차 고려-거란 전쟁을 일으켰다. 소배압은 고려군을 격파하고 개경을 함락시켰다. 그러나 고려의 저항으로 인해 전쟁은 장기화되었고 결국 구백팔십삼 년에 고려의 사대의 예를 받고 전쟁은 종결되었다. 이 차 고려-거란 전쟁 천십 년 소배압은 다시 고려를 침공하여 이 차 고려-거란 전쟁을 일으켰다. 소배압은 고려군을 격파하고 개경을 함락시켰다. 그리고 현종을 사로잡아 거란으로 압송했다. 그러나 고려의 명장 양규의 저항으로 인해 전투가 격전되었고 결국 소배압은 고려군의 반격으로 인해 개경을 포기하고 철수했다. 삼 차 고려-거란 전쟁 천십팔 년 소배압은 다시 고려를 침공하여 삼 차 고려-거란 전쟁을 일으켰다. 소배압은 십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로 진격했다. 그러나 고려군의 강감찬은 흥화진 전투에서 거란군을 크게 무찔렀다. 소배압은 개경으로 진격하려 했으나 고려군의 청야 전술로 인해 식량 부족에 시달리게 되었다. 결국 소배압은 개경을 포기하고 철수했다. 소배압의 평가. 소배압은 삼 차 고려-거란 전쟁에서 패배한 이후로 교과서에서는 무능한 적장으로 묘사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평가는 소배압의 전체적인 업적을 고려하지 않은 편견에 불과하다. 소배압은 뛰어난 무력과 정치력을 겸비한 인물이었다. 그는 일 차, 이 차 고려-거란 전쟁에서 거란의 승리에 기여했으며 거란의 최전성기를 이끌었다. 특히 이 차 고려-거란 전쟁에서 개경을 함락하고 현종을 사로잡는 데 성공한 것은 소배압의 뛰어난 무력과 정치력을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물론 소배압은 삼 차 고려-거란 전쟁에서 패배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이 패배는 소배압의 무능함 때문이 아니라 고려의 강감찬의 뛰어난 전략과 전.